이천조가 넘는 AC밀란 출발합니다. 밀란은 대인 수비와 태클이 올라가면서 수비가 진짜 진짜 든든합니다. 그리고 굴리트 반바 레이카르트를 쓰면 민첩과 밸런스, 오렌지 삼총사 케미를 받습니다. 굴리트와 반바 둘 다 발롱 시즌 끝판왕을 쓰셨네요. 양발 자원에다가 빠르지, 중거리 되지, 패스 잘 뿌리는 굴리트지, 몸싸움 헤더 둘 다 확실하지. 기대됩니다. 반바스텐 오백이십오 조, 굴리트 육백십구 조. 윙어는 풀리식과 카카, 모먼트 카카를 쓰셨네요. 둘 다 스피드 나오고 중거리 되고요. 패스 능력치도 좋고 크로스가 좀 떨어진다. 카카가 백삼십이밖에 안 돼요. 커브는 둘 다 상당히 좋고, 그리고 둘 다 몸싸움 빨간맛 나오고 스태미너 좋습니다. 풀리식 이백팔십삼 조 국화를 사용하셨고 카카 백육십팔 조. 볼란치는 차라놀루와 레이카르트, 차라놀루 양발 시즌 쓰셨죠. 스피드 나오고 둘 다 중거리 되고 패스 잘 뿌리고 레이카르트 커브도 좋아서 감아차기 됩니다. 둘 다 감아차기 상당히 잘 되고 수비력도 크게 문제가 없는, 문제가 없는 게 아니고 너무 좋겠는데요. 수비력 든든. 차라놀루 이백이십오 조, 레이카르트 육십 조. 센터백은 테오랑 말디니. 테오 스피드 나오지. 테오도 중거리가 됩니다. 말디니 빠르지, 수비력 꽉 차있지. 수비는 걱정이 없겠네요. 테오 백삼십일 조, 말디니 삼십삼 조. 풀백은 로드리게스와 플로렌치 둘 다 십 카를 사용해가지고 스피드를 잡았는데 플로렌치 쪽이 많이 무너졌구나. 급여 세이브를 얘한테 했구나. 십 카를 가도 스피드가 안 나옵니다. 아마 플로렌치 쪽이 계속 뚫리겠죠. 로드리게스 쪽은 문제가 없는데 수비 잘하고 크로스 플레이도 다 좋은데 플로렌치 쪽 보겠습니다. 로드리게스 이 조, 플로렌치 일 조. 골키퍼는 베고비치 급여 오짜리 사용하셨습니다. 키가 백구십구, 가격은 일조 구천억. 전술은 공 뺏긴 직후 압박, 긴 패스, 포메이션은 사둘둘둘. 반바스텐 타겟, 굴리트는 뒷침, 윙어들은 항수에다가 풀백은 아무것도 안 걸었습니다.
Became ashes of gray. But I've been going tired again and time again. I hope that you will see my heart too. You, like I remember you. I've been searching for the right time, but there's never a right time.
피케이 아니고요. 전술 따위 필요 없다. 그냥 때리다 보면 득점이 된다. 차라널루.
Go away, don't look. Baby, when I'm gone, I'm gone for good. Baby, when I'm gone, I'm gone for good. When everything falls apart. I won't get back if I was a real wonder. Then I could save me from turning around, lift me off the ground, and one day I'm free. Yeah, I wanna be a real wonder.
But take for granted, with me we'll make it through. Takes two hearts to fix heartbreak. We grew apart, I made a mistake, but I'll try to make it up to you, my darling. Ooh.
Yeah, I wanna be a real wonder. Ooh, I'll never let you down. All my life I will be there for you. Ooh, you feel alone when you need. Ooh, I'll never let you down. All my life I will be there for you. Take away, forget your sober case. Stop dwelling on empty words. Stop
Words, they hurt me. You'd found out what made me angry, then use it to your ability. Now you're trying to avoid me. You're the big problem here, a bully to many for so many years. Now shut your mouth, close your
끝판왕 AC밀란 사용 완료했습니다. 반바 헤더가 버그급으로 나갑니다. 머리로 중거리 넣는 선수라고 표현하겠고, 침투 괜찮게 하네요. 스피드 나오고 중거리 좋고, 반바스텐 발리도 잘 받아먹고, 그리고 굴리트는 좀 말이 안 되죠. 굴리트는 굴리트 했고, 풀리식도 제 역할 잘해줬고, 카카가 조금 조용했다. 카카가 생각보다 많이 안 보였어요. 굴리트랑 반바가 알아서 득점을 해서 그런지. 그리고 차라노르 레이카르트 중원 싸움도 잘하고 패스도 잘 뿌려주고, 그리고 테오 역습 수비 진짜 잘합니다. 침투하는 선수 다 막아버리는 테오고, 말디니 역시 수비 잘하고, 로드리게스 진짜 좋다. 공격도 잘하고 수비도 잘하고. 근데 플로렌치 이쪽은 진짜 자동문이라고 말할게요. 아예 수비가 안 돼요. 근데 얘가 뚫리더라도 말디니가 알아서 수비를 해줬던 것 같습니다. 급여 올라가면은 플로렌치 풀백이랑 키퍼 급여 올리면 되지 않을까 싶은 AC밀란입니다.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I'm nothing like you, and you're nothing like me. Opposite sides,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That's what makes it right.